떨리는 거 보여? <laughs> 600, 500 합해서 1100.
어. 내가 수학을 잘 못했어.
산수지. 수학이 아니고.
알았어. 어, 그거 뭐 하는 거야? 아, 더럽게.
아, 다칠까봐 안 그래? 더럽게야?
아이리 불러봐.
오늘 뭔가 썰렁하네.
백신 맞아가지고 백신 좀 금주하라고 하더라고.
아, 힘들다.
응?
떨리는 거 보여? <laughs>
<laughs>
그래서 오늘 뭐요?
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라
좀 빨리 좀 말해줄래?
<laughs> 구독자분들이 선택한 라면.
<laughs> 이렇게 땀이 들려.
라면 좋아?
댓글에 남겨주셨잖아. 짜파게티와 짜짜로니.
짜짜로니와 짜파게티.
난 짜짜로니가 지금도 나오는지도 몰랐어. 아무튼 1탄은 짜파게티랑 짜짜로니. 이거 아니, 이건 국물면으로 해먹을 거야. 그리고
뭔가 상상이 안 간다.
두 번째는 짜파게티랑 오징어 짬뽕. 이것도 구독자분께서 요청사항. 이거는 볶음면으로.
이거는 뭔가 살짝 예상 가능해. 그치?
저번에 그때 먹었던 틈새게티랑 좀 맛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덜 매운 정도? 근데 오징어 짬뽕에 또 특유의 국물 향이 있으니까 어떨지 모르겠네. 아! 오징어 게임이 요새 유행이잖아. 그치? 오징어게티. 그치? 괜찮지?
아, 어.
괜찮아, 안 괜찮아? 괜찮지? 오징어게티. 오징어게티.
짜파짬뽕?
아, 자, 플레이크. 오징어 짬뽕 플레이크 넣고. 이번엔 또 안 헷갈리니?
아, 나 지금 순간적으로 또 이게 고질병인가 봐.
이건 짜파게티 플레이크. 자, 웃잠 먼저. 웃잠 스프 먼저. 하나 그냥 다.
옥수수 닫아버려.
틈새게티를 맛있게 먹어서, 그지? 이것도 좀 기대된다. 자, 한번 잡숴볼까?
먹어볼까요? 넹. 오, 되게 묵직하다. 몇 번이 두꺼워서 그런가.
엄청 뜨거울 것 같아. 아, 뜨거워.
근데 짜파게티에 넣으니까 뭘 믹스해도 맛있는 것 같아.
응. 내가 말했잖아. 맛 up, up. 근데 맛이 되게 신기해. 냄새는 짜파게티 냄새거든? 내 목은 매워.
맵다고?
응. 매콤하지 않아? 응.
오징어 짬뽕 느낌은 별로 없어, 그지?
응.
이게 만약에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전혀 모를 것 같아.
모를 것 같아. 오징어 짬뽕이 국물로 먹었을 때는 그래도 약간 특유의 맛이 있지 않아? 그치?
재조리, 부조리.
개구리.
재조리?
응.
몇 점?
확실히 짜파게티 두 개 끓이는 것보다 나는 얘랑 섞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짜파게티 두 개는 솔직히 못 먹잖아. 느끼하잖아. 약간 물리잖아. 한 95점 정도?
어?
왜? 너무 후회? 95.
95?
응. 왜냐면 틈새게티는 너무 매웠어, 나한테. 맵게는 아닌 게 더 좋다. 그리고 면발이 두 개가 굵기가 비슷해서 그런가 전혀 겉도는 느낌이 없어.
나는 60점.
60점? 60점? <laughs> 이거 다 먹어놓고? 술 못 먹어서 지금 짜증난 거 아니야?
이유가 있어.
뭔 이유?
일단 이 맛은 오징어 짬뽕이 아니어도 다른 그냥 신라면이나 뭐 진라면이나 해도 충분히 이 맛이 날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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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근데 틈새라면 틈새게티 같은 경우는 틈새 같은 그런 강력한 매운맛이 없기 때문에 틈새게티는 확실히 독보적이야.
음. 하긴 또 매운 거 좋아하니까.
맛은 전혀 위화감 없이 되게 조화로워서 되게 괜찮아.
응. 자연스러워. 응.
자연스럽고. 근데 또 아쉬운 게 그냥 60점밖에 안 주는 이유는 옥점에 그 캐릭이 완전히 묻혔어.
음.
그럼 굳이 우점이랑 짜파게티 끓일 필요가 없지. 굳이. 우점 향이 안 나니까.
그러면은 이렇게 끓이는 버전이 필요하다 그러면 틈새랑 끓인다고?
나는 100% 틈새.
음.
스파게티가 600ml 물을 넣고 짜짜리는 500ml 물을 넣는다? 이건 근데 어차피 볶음면이니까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 우리의 룰이 있잖아. 국물면은 합한 거에서 마이너스 100ml, 600, 500 합해서 1100.
적게? 어.
내가 수학을 잘 못했어.
산수지. 수학이 아니고.
알았어. 다른 거야?
1100에서 100배면 몇이야?
1100에서 100?
어.
100? 1000, 1리터. 뭐 사람 밥으로 알아.
<laughs> 근데 이렇게 대답이 됐니? 시안이가 더 빠르겠다.
아우 덥다.
덥겠지.
<laughs> 가을이 온 줄 알았는데.
그리고 짜파게티랑 짜짜로니의 차이, 가장 큰 차이가 뭔 줄 알아?
이름. 제조사. 짜파게티는 스프가 가루, 분말.
응, 응,
짜짜로니는 스프가 액상.
응.
왜?
어디서 뭐 <laughs> 찾아보고.
그치. 방송에 임하려면 이렇게 찾아봐야지. 서칭을 해야지. 왜?
<laughs> 시험시험 어?
<laughs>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지. 아무것도 1도 모르고 이렇게 방송하면 되겠니?
아까 그럼 산수는 준비 안 했나 보네.
얘는 그 올리브유 있잖아.
응.
짜파게티도 그런 게 들어있나?
짜짜로니겠지.
아유.
응. 아, 이거 와까닥 헷가닥하네 자꾸.
이름이 헷갈리지? 내가 약간 그 국어에 약해.
갈 때가 됐는데 어떡해. <laughs> 다 약하니?
<laughs>
어? 짜파게티와 짜짜로니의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짜짜로니 스프는 액상 스프라는 거, 그리고 올리브유가 없다는 거.
아, 또 차이가 있다.
음,
면이 네모난.
맞아.
오! 뭐야?
뭐야? 나도 지금 보고 나 지금 봤어.
아.
<laughs> 내가 말을 하려 그랬는데
<laughs> 깜짝이야. 되게 뭐 자기 개발자인 것처럼 그렇게.
면이 짜짜로니는 면이 작아.
그러네. 사각이네.
예,
면발 색깔이 완전 다르네?
그러네. 면빨리 짜파게티가 좀 더 누르스름하네, 그치?
화면에서 봐도 딱 티가 나.
좀 더 누르스름하고
누른 게 누구야?
짜파게티.
엄청 뽀얗네.
짜짜로니는 좀 하얗네. 짜파게티 스프, 짜짜로니.
냄새 한번 맡아보자.
아, 그거.
그거 뭐 하는 거야? 아, 더럽게.
아, 다칠까봐 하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야?
<laughs> 더러웠어. 더러워. 요새 같은 시국에. 궁금하지?
응.
국물은 무슨 콜라야. <laughs> 아이디 불러봐. <laughs>
아, 근데 볶음면이 또 들어갔구나. 그치?
볶음면과 볶음면 처음이지.
그치?
응. 그러니까 이제 그치.
그래서 더 그렇겠구나.
하나라도 이제 국물면이 있었으면 걔가 조금 맞춰줬을 텐데.
아, 아, 아.
되게 스마트한 것 같다.
누가?
어?
어?
뭐가?
아이씨.
<laughs>
엄청 또 싱겁겠지.
왜 이렇게 뜸을 들이니? <laughs> 안색이 급격하게 안 좋아졌는데. 소주도 없고 어떡한디?
이거는 잡숴봐 일단.
응.
그냥
스프 넣는 거 까먹었니?
그만하려 했어. 그냥 물에 그냥 생수에 그냥 면 만든 거 같아, 그지?
딱 그 맛이지.
낭비 안 하고.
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. 짜파게티밖에 없어, 집에. 근데 막 술을 엄청 먹어서 해장을 해야 돼.
그치.
그런 경우는 그치.
그래도 하지 말라는 거.
그냥 <laughs> 잠을 자라는 거 두 시간에.
<laughs> 그냥. <laughs> 아, 이거는 답이 안 나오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거 뭐야 점수를 먼저 매기자.
음, 이런 맛이구나. 아,
이거 부조리 0.
마이너스 100.
이게 그 애기들, 어?
아,
애기한테 줄 때 그냥 물로 헹궈가지고 주는 그 맛이요.
처음 짜파게티 입문할 때, 그치? 아, 이거는
몇 점이야 그래서? 100점 마이너스 0점이야?
0점.
일단 여기서 근데 고춧가루 넣어봤자 얼마나 드라마틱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그것도 간이 없는 거니까.
고춧가루 아까워.
그렇지. 고춧가루를 넣어야 돼 말아야 돼. 좀만 넣어볼까?
음.
아깝긴 아깝다.
어, 차라리 여기다가 쌈장 같은 걸 넣으면, 응.
쌈장? 어울리겠지.
그치?
응, 괜찮지.
괜찮을 수도 있지.
그럼 그때부터 우리는 요리하는 거야.
<laughs> 그치?
<laughs> 어?
뭐 이거보다 최악이진 않겠지. 뭐 다르진 않지.
그래도 좀 넣으니까 좀 똑같은데? 아, 금요일 주말 저녁인데 이걸로 배 채우는 게 너무 슬프다.
응.
마무리하자.
뭐야. 아.